와, 진짜 잘한다. <laughs> 아, 잘한다.
음, 음, 음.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우리 강준이 계속 얘기해. 괜찮아. 음, 음, 좋아. 아빠가 좋아. 아빠 좋아.
엄마 없어도 되겠다.
어, 없어도 돼, 이제.
나가면 되는 거야?
어. <laughs> 안 된대, 안 된대. 강준이가 안 된대. 어,
여유 있는데 나름.
어, 있지. 네. 한 자리 더 있어. 강준아, 여기 하나 더 어때, 여기?
넷째 고하자는 거야?
강준이한테 물어보자. 안 된대, 안 된대. 동생 싫대.
다시 생각해봐.
강준아,
다시 생각해봐.
어, 너네 충분하지, 스스로. 아빠가 충분해. 엄마 자꾸 넷째 원하는데? 어떡해? 싫대. <laughs>
알았어, 안아줄게. 뭐해?
어?
뭐하냐고.
나 이거 세면대 설치하고 있어. 세면대 필터.
이 밤에?
어. 이때 아니면 언제? 아, 이거 우리 내가 말했잖아. 광고 제품 들어왔다고.
응.
이거 설치를 해보고 써봐야 될 거 아니야.
아, 뭐야, 찍고 있었네?
어. 다 남겨야지, 유튜브인데.
아, 열심히 하시는구만. 제가 찍어드릴게요.
어. 우리가 그냥 이제 세면대 쓰던 거를, 어, 요거는 이제 회전도 다 가능하고 안에 필터가 들어있어가지고 좀 더 깨끗한 물로 애들을 여기서 세수도 시키고 머리도 감기고 응가도 닦아주고.
오. 오! 좋아 보이는데? 응. 아. 아, 이거 근데 응가 치울 때 엄청 편하겠는데?
음, 장난 아니지.
양치할 때 써도 되나요?
써도 되지. 양치할 때 써도 되고. 아, 잠깐만. 근데 <laughs> 제품에 대한 설명은 내가 나중에 한번 정리해서 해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말고 하나 더 있어.
아, 또 있어?
어, 샤워기. 샤워기 여기 있다.
뭐 어디 있어? 근데 이거 설치 <laughs> 이런 거 잘 못하시지 않으세요?
아, 내가 진짜 못하잖아. 내가 못해가지고 여보한테 몇 번 내가 어?
어.
구박 받은 적 있잖아.
<laughs> 아, 많이 긁히셨는데?
근데 <laughs> 아, 근데 진짜 편해.
<laughs> 벌써 또 화가 나셨는데요?
이것도 내가 오 분 만에 설치했고, 진짜로.
응?
이거는 일단은 분리해놓고 기존에 쓰던 거 설치만 하면 되거든.
응. 아, 이미 물리, 우리 거 어디 갔어?
우리 거 여기 있잖아.
아, 갖다 버렸어?
이것도 되게 간편해. 그냥 이렇게 돌려서
응. 아, 똥손 가능이요?
똥손 가능. 그냥, 그냥 돌리기만 하면 돼.
아, 진짜?
풀고.
원래 뭐 하려고 하면은 저희 남편 땀 한 바가지 일단 <laughs> 예약이거든요.
일단 오늘 땀 안 났고
아, 그래? 아, 끝이야 벌써?
그냥 이렇게 해서 넣으면 돼.
오, 엄청 간편하네.
음, 요 안에 필터가 들어있는 거야. 두 개.
아, 이것도 필터가 들어있는 거야?
음, 위에도 하나 들어있고.
어. 근데 신축인데 이런 게 필요하나?
필요하지. 신축이어도 어쨌든 이런 상하수도 자체는 깨끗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필터로 불순물이나 이런 안 좋은 성분을 다 걸러내야 돼.
응. 아, 애기들이 쓸 거니까?
어. 음, 이렇게 쉽게 음, 설치할 수 있고 쉬워.
벌써 끝났네? 오 분이 아니라 그냥 삼십 초 컷 아니야? 일단 예쁘다 근데 일단 여보.
괜찮지 디자인. 근데 어, 내가 써보진 않았잖아 아직. 이번에 설치했으니까 실제로 한번 우리 나도 써보고 우리 애들한테 써보고 후기를 한번 내가 또 남겨줄게.
오케이.
아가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헤이. <laughs>
<laughs> 와, 그렇게 좋아?
행, 행, 행.
<laughs>
<laughs>
아빠가 더 신나는데요.
너무 귀여워.
<laughs> 아유. 어, 억지 웃음 같은데? 가짜? 가짜 아니냐고. <laughs> 너 안 했어, 너 안 했는데 너가 웃어. 맞구나. 음. 아, 졸려. 이젠 졸려. 구두구두 잘 자라. 쿨쿨쿨. 이거 빨간 거 왜 그러는 거야? 이렇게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볼에 이렇게 침도 올랐어. 어, 다른 데 피부 이렇게 좋은데. 강준아. 응. 도준이도 그래, 도준이도.
우리 쩝쩝, 쩝쩝 박사님.
애들이 쪽쪽이랑 주먹고기를 요즘에 엄청 심하게 먹어요.
음, 음, 얘 안 그래도 촉촉이도 많이 물고 요즘엔 주먹고기도 많이 먹잖아.
음.
그래서 여기가 다 이렇게 빨개졌어.
그니까.
트러블이 좀 많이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요즘 세수도 엄청 자주 시켜주려고 노력하고 있고, 음, 로션도 엄청 많이 발라주고.
맞아, 세수 많이 시키고. 맞아. 지금 말 나오면 한번 씻기는 거 어떻게 생각하니?
그래서 아, 씻자.
말 나온 게 한번 씻겨. 세수, 고고, 싱!
그리고 우리가 최근에 광고를 하나 받았잖아. 어?
무슨 광고 받으셨어요?
보이시나요? 퓨어썸 시그니처 세면대용 필터, 요거를 받았습니다.
음.
자, 도준아, 우리 씻자.
깨끗하게 세수하자.
음, 이 제품을 저희가 받아서 한 일주일 정도 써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진짜 편해요. 일단 가장 편한 이유는 보시면은 이렇게 상하 좌우 칠백이십 도 회전이 가능해가지고 어떤 각도에서도 물을 쓸 수 있게끔.
오.
그래서 저는 일단은 가장 편했던 거는 우리 아가들이 똥을 많이 싸요. 세 명이다 보니까 제가 씻길 일이 진짜 많은데 한 손으로 여기 아기를 받치고 한 손으로 물 틀어준 다음에 요렇게 제가 직접적인 시연은 못 보여드려요. 우리 아가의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좀 부끄러우니까.
네. 원래는 제가 이렇게 물로 이렇게 받아가지고 요렇게
<laughs> 너무 불편했어, 나 진짜.
이렇게 불편하게 해서 손목도 많이 아프고 힘이 많이 들었는데 요거 생긴 뒤로는 엄청 편해졌어요. 그래서 응가를 많이 싸도 걱정이 별로 없어요. 한번 살짝 보여드리면은 물을 너무 세게 틀면은 이렇게 멀리 나가기 때문에 적당히 살살 틀어가지고 이렇게 가서 씻겨주면은 편하고 좋고, 나아가서는 이렇게 세면대 청소 같은 것도 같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필터기를 쓰면서 가장 좋은 점이, 저희가 아까 피부 트러블 얘기를 했잖아요, 아까.
음.
근데 필터가 녹물, 불순물, 그 다음에 물속에 있는 잔류염소까지 백 퍼센트 제거를 해준다고 해요.
음.
저희가 기본 수전 쓰던 것보다는 확실히 이제 위생적인 부분에서 안심하고 믿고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앞으로 사용하면서 피부가 개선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도 좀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케이씨 인증을 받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믿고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오.
강준아, 아가들이 직접적으로 닿는 물이잖아요, 이게. 이런 필터들이 있다 보니까 확실히 좀 안심하고 씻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바디럽은 저희가 광고 받기 전부터 쓰던 제품이에요.
안방에서 쓰고 있었지.
어, 안방에서 샤워기를 우리가 이미 쓰고 있었고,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광고 제안이 오니까 큰 고민 없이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었고, 처음에는 세면대만 광고를 주셨는데 제가 아, 저희가 샤워기를 이미 쓰고 있다, 그래가지고 샤워기까지 한번 같이 하면 어, 어떻겠냐 해가지고 샤워기까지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시원해 아들. 자, 오늘 우리 이거 써가지고 트러블 좀 없애자.
<laughs>
피부 미남 되자. 확실히 전보다 편해졌어. 손목의 부담이 훨씬 덜다.
음.
어. 자, 우리 강준이 끝.
진짜 금방 끝난다, 확실히.
응. 아가야,
<laughs> 머리 봐봐. <laughs> 피부 미남 되자. 아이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주먹고기는 아빠가 막을 생각은 없거든? 조금만 자제해줘.
너무 맛있다는데 어떡해.
그래.
아, 세수하고 이뻐졌어요, 애기들. 세수하고 로션 발랐어요. 강준아. <laughs> 이강준.
자, 우리 사모도 왔어요. 우리 사모는 지금 기분이 안 좋아요.
심기가 불편해. <laughs> 확실히 세수하고 로션 바르면 애들이 다시 피부가 괜찮아져.
음, 맞아.
<laughs> 아이고 이뻐. 응, 알았어 알았어. 밥 먹자.
오늘은 저희 아이들 방에 침대를 설치하는 날입니다. 원래는 저희 같은 방에서 잠을 같이 잤었는데 이제는 슬슬 분리수면을 할 때가 와가지고 침대를 주문을 했고 오늘 이제 설치를 하는 날입니다. 지금 이제 기사님이 오셔서 설치 중이거든요. 이렇게 설치하고 계십니다.
이제 저 방은 아직 좀 정리가 덜 됐는데 아이들 방으로 쓸 예정이고요. 침대 설치하고 본격적으로 방을 꾸밀 예정입니다. 아가들 이제 너네 방 생겼어, 방. 예쁘게 꾸며줄게. 현재 시간 열 시고요. 이제는 이런 것들이 좀 익숙해지고 있어요. 애들 보면서 집안일하고 와이프가 잠깐 자리를 비워도 저 할 거 하면 되고, 아가들은 아가들대로 또 할 거 하면 되고. 이 호는 쪽쪽 울고 지금 비몽사몽하고 있고, 삼 호는 모빌 보고 있고요. 일 호는 주먹고기 먹으면서 모빌 보고 있어요. 평화로운 듯 평화롭지 않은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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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쉽다고 하긴 어렵지만 점점 적응하고 있습니다. 역시 인간은 적응하는 동물이에요. 그럼 마저 빨리 해보겠습니다.
우준아, 잘 잤어? 잘 잤어? <laughs> 음. 뭐야? 기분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네. 지금 새 침대 적응기입니다. <laughs> 다시, 다시 자는데.
<laughs>
편안하니?
아이가 편하네? 일 호는 주먹을 먹고 있고 이 호는 안 보여요, 저한테.
<laughs> 다 편한가 봐.
잘 섰다.
<laughs> 아빠가 제일 편해 보이시네.
여기 근데 너무 좋다. 이 가드가 있어가지고 애들 떨어질 걱정 안 해도 돼서 너무 좋아.
응. 강준아, 새 침대 어때? <laughs>
<laughs> 귀여워.
도준아, 침대 어때? 그치? <laughs> 좋아, 침대 좋아? 새 침대? 마음에 들어? 목이 어디 갔냐고.
누가 눌러놨냐고.
<laughs> 누가 눌러놨어. 점점 쪼그라들어. 우준아, 머리 왜 그래? 왁스 발랐어?
아, 지금 상어 자다 깬 지 얼마 안 돼가지고.
<laughs> 아니, 누가 위에서 눌렀냐고.
상어 사진입니다.
치명적인 몸매. 아, 그 가운데가 이렇게 없지? 누가 눌러놨나봐? <laughs> 예준, 이거 몸이, 몸이 왜 이렇게 쪼만해?
아니, 왜 이렇게 부었냐 얼굴이. <laughs> 눈이 엄청 <laughs>
<laughs> 너무 많이 잤어. 어?
너무 많이 잤어.
뭐야? 우는 거야? 웃는 거야? <laughs> 아직 잠이 안 깼어. 우진아, 너 얼굴 왜 이렇게 바뀌었어? <laughs>
네, 저는 애들 목욕을 하기 위해서 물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 전에 저희 이번에 광고받은 이 파라맥스 아토 샤워기 제품을 간단하게 좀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이 파라맥스 샤워기는 바디럽에서 전개하고 있는 샤워기 중에 가장 하이엔드 높은 단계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파라맥스 샤워기는 필터가 두 개 내장되어 있는데, 이 손잡이 부분에 있는 파라맥스 피코 퓨어 필터는 미세 플라스틱, 불순물, 녹물, 세균까지 다 제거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이 아토 필터 때문에 받은 거거든요. 아토 필터는 이 아기들 전용으로 나온 필터라고 해요. 핵심 성분은 제가 요 밑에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케이씨 위생 인증을 다 받은 제품이라서 안심하고 믿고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저도 어쨌든 이런 제품들을 고를 때 아이들 몸에 직접 닿는 거다 보니까 많이 검색하고 꼼꼼하게 찾아보고 사는 편인데, 바디럽 제품은 일단은 후기가 증명을 해줍니다. 수압이 진짜 일단 좋아요. 수압이 좋고, 요즘 어쨌든 이런 중금속이나 미세 플라스틱 이런 것들이 물에서 많이 검출이 되기 때문에 이런 필터로 한번 걸러서 샤워를 하시게 되면은 피부에도 좋고, 어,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훨씬 더 안정되는 것 같아요. 이제 아이들 목욕하는 김에 수영을 좀 하려고 합니다. 튜브 세 개 보이시나요? 애들 목욕 준비가 이제 거의 되고 있습니다. 샤워기로 계속 받고 있고요. 우리 아가들 오늘 수영하러 가자. 어, 날이면 날마다 오늘 수영하는 날이 아니에요. 오랜만이지? 음, 한번 하면 아빠가 몸살이 나가지고 자주 찾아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확실히 시그니처 필터가 있으니까 씻기는 게 확실히 편하고, 어, 각도가 진짜 잘 나와.
각도가 잘 나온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유준아 편하지? 아이고 오래 기다렸다.
와, 진짜 잘한다. <laughs> 아, 잘한다. 좁아, 좁아. 어떡해. <laughs> 아.
어, 유준이 여기 보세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빠 자주 시켜줄게 이제. 너무 좋아한다.
아, 재밌어. 아이고 재밌어. 아이고 재밌어. 아이고 신나.
우와, 좋아하네. 안 돼?
아, 진짜 잘한다. <laughs> 발이 엄청 바빠. 여기 보세요. <laughs> 아이고 귀여워. 우이? 우이? <laughs>
우리 아가들 잘 씻었어요? 아이고, 우리 삼호 이호 배고프지?
수영하고 나서
일호 배고프지? 얼른 밥 줄게. 좀만 기다려요.
맘마 타올게요.
어, 알았어. 얼른 줄게, 얼른 줄게, 얼른 줄게. 맘 먹자, 맘마 먹자.
오늘도 끝이 났다, 여보.
끝이 났다. 이것만 하면 이제 자, 자면 된다, 여보.
너무 피곤해.
여보는 자고 나는 편집할게.
<laughs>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되는 거야?
응, 두 번째 출근.
<laughs>
이제 저희는 애들 재우고 밥을 먹고 이제 집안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
빨래를 널고 있는 가정적인 아빠. <laughs>
이번 영상에 저희가 이제 광고를 받았는데, 이 광고를 받은 것 자체가 구독자님들께서 저희에게 이런 많은 관심을 주고 또 응원을 주셨기 때문에 광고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두 달 조금 넘었는데 뭐 짧은 기간 동안에 이렇게 많은 관심과 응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삼둥. <laughs>
<laughs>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어쨌든 광고를 준 바디럽 측과 얘기를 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지원해달라고 요청을 했고, 감사하게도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저희가 광고했던 제품을 지원해 주신다고 합니다.
오. 짝짝짝짝짝.
<laughs> 저희가 소개시켜드렸던 파라맥스 아토 샤워기 세 분, 세면대 필터 세 분, 이렇게 해가지고 총 여섯 분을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좀 나눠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벤트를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최대한 쉽게 좀 참여를 많이 해주셨으면 해가지고 설명을 드리면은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어, 두 가지 제품 중에 원하시는 제품을 작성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이 필요한 이유를 작성해 주시고, 마지막으로는 저희 삼준파파 채널에 보고 싶은 영상이 뭐가 있는지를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어, 꼼꼼하게 읽어본 후 저랑 와이프랑 상의해가지고 여섯 분을 선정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고정 댓글이랑 더보기란에 기입해 놓을 테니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많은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첫 구독자 이벤트여가지고 좀 설레긴 한다.
어, 설레고 좀 긴장도 되고, 참여 안 해주시면 어쩌, <laughs> 참여 안 해주시면 어떤 댓글이 안 달리면 또 민망하거든요, 담당자분한테.
<laughs> 댓글 연계 아니야?
그래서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저희 삼준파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 너무 어색한데?
<laughs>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감삼둥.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
제발.
편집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안녕.